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송영진 방송의 시사카페 시간입니다. 자, 이 중앙일보의 이 긴급 단독 보도 내용 여러분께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자살해서 숨진 이 김문기 씨가, 김문기 씨가 이재명에게 이 대장동 사업에 대해서, 이 대장동 사업에 대한 이 보고를 했다는 이 기소를 앞둔 이 기점에 이 검찰이 진술을 확보했다는 이 반가운 이 빼박 증거 내용 어, 여러분께 소식 긴급으로 중앙일보 단독 보도 내용 전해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그 본방송에 앞서 아직 송영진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자, 여러분들 화면 우측 하단에 보시면 구독하기 붉은색 버튼이 있습니다. 여러분 구독 신청 어, 꼭 바랍니다. 저는 좋은 방송으로 여러분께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검찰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이 성남시장 시절 이 김문기 전 이 성남도시개발공사 이 개발 사업 일처장으로부터 이 대장동 보고를 받았다는 관계자의 지금 진술을 확보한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이 선거법 위반이 점점 명백해지고, 자, 민주당이 정말 어, 이 그 폭풍 전야에 있지 않나, 아, 아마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시장 재직 때는 몰랐다는 지난해 십이월 이십이일 어, 언론 인터뷰와 이 배치되는, 완전히 배치되는 내용인데요. 검찰은 이 대표가 시장 시절 김 전 차장을 알았으면서도 이 거짓말 발언을 했을 가능성을 놓고 허위사실 공표 혐의, 자, 이 공직선거법 위반입니다. 자, 이, 이걸로 자, 기소 여부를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. 자, 이 김문기 전 이 성남도시개발공사 아, 이 개발사업체 일처장은 자, 유가족이 공개한 이천십오 년 일월 호주 뉴질랜드 출장 당시 이 사진과 또 호주 시드니 이 카툼바 이 블루마운틴에서 김 처장과 찍은 이 그 왼쪽입니다. 네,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 오른쪽. 이 함께 사진 찍은 사진 여러분 이 화면을 통해서 보시면 거의 뭐 이러고도 몰랐다고 하면 사람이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. 우리가 여행을 갈 때 아, 이 공항에서도 서로 인사를 하고 식사를 하면서도 인사를 하고, 아, 저는 이 성남도시개발 사업의 제일 처장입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어, 다 얘기를 하고 또 밥도 같이 먹고 술도 같이 먹고 사진도 이렇게 한 컷씩 찍는데 언제까지나 이렇게 모른다고 할 겁니까? 도대체 이재명의 그 거짓말의 끝은 어딥니까? 자, 유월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중앙지검 이 공공수사 이 부에서 이것을 수사하고 있는데요. 자, 이 부장검사 이상현은 최근 이 대표가 성남시장일 때 김 전 차장이 유동규 전 공사 기획본부장, 정민용 전 공사 전략사업팀 투자사업 파트장 등과 함께 이 그 시장실을 방문해서 대장동 개발사업 방식과 관련해서 보고한 적이 있다라는 이 취지의 관계자 증언을 확보해 지금 사실 여부를 따져보고 있다고 합니다. 자, 김 전 차장은 이천십오 년 이월 사업자 공모 때부터 대장동 사업 이 주무팀장 개발사업 제일 팀장이었습니다. 성남시장이 무슨 대단한 자리라고 자기가 단군 이래 최대의 사업이라고 그렇게 얘기했던, 자기가 설계했다고 해놓고, 자, 이 사업 제일 팀장을 몰랐다? 이게 말이 됩니까? 이재명 씨. 대장동 개발은 이 대표가 이천십팔 년 경기지사 선거 때 단군 이래 최대 이 공익환수 사업이라고 홍보했을 만큼 시장 시절, 이 성남시장, 시장 시절 역점을 두고 추진한 사업입니다. 이 대장동 개발 특혜 로비 의혹을 전면 수사 중인 서울중앙지검, 이 또 반부패 수사 삼 부 이, 이 부장 이 강백신, 이 강백신은 이 최근 황호양 전 공사 공사장 이천십오 년 칠월부터 이천십팔 년 칠월까지 그 황호양 전 공사 사장으로 어, 재직을 하고 있었는데, 자, 이 그 다음에 또 이현철 공사 주택사업처장 등 어, 전현직 공사 관계자들을 참고인으로 현재 소환해서 조사하면서 이 김 처장에 관한 이 사실관계도 어, 확인하고 있다고 합니다. 이 황양호 전 사장은 이날 중앙일보와 통화에서 또 김 전 차장의 시장실 이 보고 참여와 관련해 기억은 잘 나지 않지만 이 한 공사 관계자는 김 전 처장이 주무팀장인데 유 전 본부장과 가까웠기 때문에 시장실에 함께 갔다고 보는 게 상식적이라고 합니다. 당연한 거죠. 회사를 근무한 사람들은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. 자, 무엇보다 이 호주, 뉴질랜드를 이 십박을 같이 먹고 자고 하지 않았습니까? 다 떠나서 이것을 어떻게 모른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?
자, 수사팀은 이천십오 년 일월 이재명 대표와 유동규 전 본부장, 김문기 전 차장 등 열한 명이 뉴질랜드, 어, 이 그 호주 뉴질랜드 교통체계 및 관광 이 벤치마킹 출장 구박 십일을 함께 간 사실에 대해서도 이 관련자 등을 토대로 이 진술 자료를 모아서 분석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보도 내용이 그렇지만 검찰이, 어, 어느 정도 수사가 진척이 되지 않고서는 압수수색이라든가 또 기소라든가 이러한 여러 가지를 언론에 밝힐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그 이 대표가 당시 출장에서 유 전 본부장, 김 전 처장 등 이 출장에 동행한 이들 중 이 핵심 소수와 별도의 일정을 가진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지금 현재 제기되고 있습니다. 자, 수사팀은 이 반부패 삼 부가 이 대장동 개발 의혹 수사 중 확보한 자료도 어, 현재 참고하고 있다고 합니다. 이 그 한 검사 출신 변호사는 이 당장은 모르는 것 같아도 과거 인연을 전해 듣거나 사진 등 객관적인 자료를 보면 자연스레 기억이 떠오르는 게 일반적인 상식이다. 이 대표가 대선 당시 최대 이슈였던 이 대장동 사건의 연루 의혹을 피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거짓말을 했다는 이 의심이 이번 사건의 어, 핵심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또 이 그 가족, 이 김, 숨진 이 김문기 씨가 하늘에서 보고 있을 텐데 이재명 씨 정말 부끄럽지 않으십니까? 자, 이제, 어, 이 김문기 씨는 이 가족에게 보낸 이 카톡 내용에서도 보면 오늘 성남시장과 아, 지금 골프를 치고 있다, 이러한 내용들을, 어? 다 이렇게 가족들이 보냈는데 왜 그거를 이재명만 모른다고 합니까? 같이 골프도 쳤는데 아무리 기억력이 없고 뭐 자기 부하가 뭐 사천 명이라고 한다고 하지만은, 어? 함께 이 단군 이래 최대의 사업을 함께 했는데 어떻게 모른다고 할 수가 있습니까? 자, 이재명 씨 이제 그만하십시오. 어? 어, 이와 같이 그 이재명 이 더불어민주당 대표에 대한 기소 여부는 이름은, 이르면, 어, 구월 팔일 내일이겠죠. 이 구월 팔일 이 결정될 전망이라고 합니다. 그다음 이 선거법 위반 공소시효는 구월 구일이기 때문이다. 구월 구일이기 때문입니다. 자, 그, 어, 검찰에서도 좀 더 철저한 수사를 통해서 이렇게 거짓말을 일삼는 이러한 사람들은 하루빨리 구속 수사해서 이 정치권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게 이 대한민국의 이 비정상화 같은 나라를 이 정상화로 만들고 다시는 이 땅에 이재명 같은 정치인들이 발붙이지 못하도록 하는 게 또 이 검찰의 이 범죄와의 전쟁이라고 분명히 검찰이 얘기했기 때문에 하루빨리 이 구속 수사 대기를 촉구해 봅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어, 아직 송영진 방송의 구독자 아니신 분들은 여러분 화면 우측 하단에 이 구독하기 붉은색 버튼을 눌러서 꼭 구독 신청 바랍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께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